오늘 준비한 특집은 신체검사 복불복 특집이고 룰렛을 돌려서 나온 신체 길이만큼 지금 이곳에서부터 직진해서 가시면 됩니다.
돌립니다, 김태원. 돌리세요. 어쩔 수 없어, 그냥 가는 거지 뭐.
그것도 운이야, 그것도 운이야.
가는 거지 뭐. 자.
그 또한 운이다.
근데 안 좋은데?
잠깐만, 뭐가 없는 것 같은데?
또 우리 또 신입들이 쫄아가지고.
아이, 모르는구나.
아이고.
냉면도 있다, 냉면. 문 닫았어. 참수 뒷고기. 문 닫았어.
야, 미치겠네.
열었다! 열었다! 열었다!
예, 저희 그 맛있는 녀석들.
맛집을 찾기 위해 여기까지 왔습니다.
맛집, 우리 맛집 아닌데?
모든 스텝이 다 긴장하고 있어. <laughs>
가자, 태원아, 가자, 가자. 밑에 잡고, 밑에 꽉 잡고.
자,
그래. 거기는 바닷길이니까 뭐 확실히 있겠다, 근데.
근데 오빠 지금 바다랑은 조금 거리가 있는 것 같아서 군부대네, 좀 더 가면.
왼쪽이 군부대야, 지금.
문 선생, 이게 좀 어떻게 좀 해봐, 애들 좀 이거. 아.
유기사님.
예, 예.
나랑만 얘기해. 직진이야. 직진하시다가 짠내가 나면 꺾으세요.
여기 뭐 없어. 어머, 어떡해. 놀러 가면 없어. 없어.
오, 있다, 있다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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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아니야, 앞에 저거.
아, 이거 안 됐는데, 이거. 지금 뭐가 잘못됐는데?
아, 음식 없어.
가면 하나는 있겠지.
아, 하나 무조건 있어, 무조건.
오빠 어떻게 꼬불꼬불 길이야. 여기 먹을 거 없어. 없어, 끝이야. 끝이야.
친구들아, 과자 먹어라. 친구들아.
와, 큰 비상이다.
망했네.
내비를 봤는데 앞으로 여기서 한 5km는 가야 뭐가 있다.
불안하다고 했잖아.